요점정리 건강뉴스. 머릿속 브레인포그 점검하기. 브레인포그는 머릿속이 몽롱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며 만성 스트레스로 인해 생긴다. 다음에 나열하는 브레인포그 증상에서 얼마나 많이 해당하는지 보고 각자 두뇌 건강을 살펴보자. 대화하다가 갑자기 무슨 말을 했는지 잊어버림. 매일 바쁘게 일하지만 미진하다 느낌. 할 일을 잊고 날짜가 닥쳐야 기억하고 처리함. 한 가지 일에 온전히 집중이 어려움. 자신의 감정을 파악하기 어렵고 삶에서 중요한 것을 잘 모르겠음. 하루를 간신히 버티고 살고 있으며 주도적인 삶을 살고 있지 못함. 만사가 귀찮음. 한가할 때는 스마트폰을 멍하니 보고 있음. 매사 자신이 없고 무능하다고 느낌. 항상 피곤함. 회의 중에 멍하고 딴 생각하는 경우가 많음. 남들에게 나의 진짜 모습을 들키는 것이 걱정됨. 다른 사람과 어울릴 마음과 시간의 여유가 없음. 가족이나 지인의 속마음을 터놓기 힘듦. 무력감을 느껴 성공의 기회를 종종 놓침. 불면, 과식, 식욕 감퇴 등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적 문제를 겪고 있음. 모든 항목을 경험하고 있다면 머릿속에 짙은 안개가 낀 상태일 수 있다. 브레인포그는 두뇌 건강에 해를 끼치기 때문에 훗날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브레인포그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자. 오늘의 요점 정리 끝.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하루 30분 두뇌 트레이닝 활동을 위한 두뇌청춘 가요필사와 두뇌청춘 성경필사 교재를 교보문고, 알라딘, yes24에서 만나보세요.